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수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출애굽기 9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0가지 재앙 중에서 전염병 재앙과 악성 종기 재앙이 나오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 10가지나 되는 <laughs> 재앙의 본문을 읽다 보면 조금 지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10가지가 차츰차츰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바로의 반응이나 바로의 신하들의 반응도 달라지고 또 모세의 반응도 달라져요. 오늘 본문에서는 저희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모세의 반응에 주목해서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 재앙들이 내릴 때 첫 번째 재앙, 피해 재앙 이전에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사건부터 보면 7장에서 7장 9절 10절에 아론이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게 합니다. 하나님도 아론에게, 모세한테 말씀하실 때 너는 아론에게 말하여서 아론이 지팡이를 던지면 뱀이 되게 하시라고 하고, 그래서 실제로 아론이 지팡이를 던졌을 때 뱀이 돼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재앙이 시작될 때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하는 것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아론에게 지팡이를 나일 강물 위로 딱 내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론이 지팡이를 이렇게 내놓았을 때 그때 나일 강물이 변합니다. 여러분이 이게 앞부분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7장 19절에서 나왔었고요. 8장에서 넘어가서 이제 개구리 사건도 그때 보면 8장 5절과 6절에 하나님이 아론에게 명하시고 아론이 지팡이를 펼 때에 개구리가 나옵니다. 8장 16, 17절에서 티끌이 이로 변할 때도 아론이 지팡이로 땅을 치니까 땅의 티끌이 이로 변해요. 지금 계속 아론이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앞에 두 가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전염병 재앙을 비롯해서 두 가지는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세요. 모세가 뭘 하거나 아론이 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악성 종기 재앙에서 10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그 재를 날리자 그 재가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겼다. 모세가 그랬다는 거예요. 8절에 앞서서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가마에서 재를 가져다가 바로 앞에서 모세 네가 그것을 공중에 날려라. 모세 네가 해라. 그 전까지는 아론에게 명하여서 아론이 하게 하라고 하셨는데 이제 모세 네가 하라는 거예요.
왜 그동안 아론이 하라고 하셨을까요? 사실은 원래 처음에 이야기했던 아론의 역할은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모세가 진짜 하기 싫어가지고 핑계를 대다가 대다가 저는 말을 못합니다, 주님. 저는 말이 어눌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말할 사람으로 아론을 붙여주신 거거든요. 그럼 아론은 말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동안 보면 실제로 어떤 지팡이를 내밀거나 지팡이로 땅을 치거나 이런 행동들은 아론이 해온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팡이를 내미는 게 별것 아닐 수 있지만 이 제국의, 거대한 제국의 절대자라고 할 수 있는 파라오 앞에서 지팡이를 들고 자 보시오 하면서 지팡이를 딱 내밀었는데 아무 일도 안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파라오 봐 해놓고 지팡이를 확 내밀었는데 아무 일도 안 생기면 진짜 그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팡이를 내미는 이 단순한 행동 같아 보이는 것조차도 사실 모세는 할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지팡이를 내밀거나 지팡이를 하늘로 들거나 지팡이로 땅을 치거나 이런 단순한 행동을 할 용기조차도 모세에게는 없었어요. 그런데 그동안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모세에게 믿음이 생긴 거죠. 쉽게 말하면 믿음이라는 게 한 번에 팍 하고 생기면 좋겠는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처음에 믿음이 없었어요. 자신감도 없었고요. 못할 것 같았어요. 아론이라는 사람은 뭐 성향상, 원래 성향이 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그냥 하면 하는 사람들. <laughs> 아론이라는 사람은 성향상 아마도 그냥 하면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론이 그동안 해온 거죠. 그런데 이제는 오늘 본문에서부터는 이제 계속 반복됩니다. 뒤에서도 모세가 직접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시고 모세가 해요. 뭐냐면 모세에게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10개나 되는 재앙이 너무나 좀, 뭐 이렇게 반복되게 될까? 한 번에 그냥 해버리면 좋겠는데, 뭐 너무 뭐랄까요? 지루하잖아요. <laughs> 왜 하나님 일을 이런 식으로 하셨을까? 그냥 한 번에 그냥 확 이집트 멸망시켜버리고 이래도 될 것을, 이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 과정은 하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고 바로의 완악함을 드러낼 뿐 아니라 어떻게 보면 모세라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요, 나중에 처음에는 바로 앞에서 이거 지팡이 내미는 것도 못하던 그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 백성들이 그 뒤에서 막 어마어마하게 많은 백성들이 뒤에서 막 그 뭐랄까요, <laughs> 뒤에서 욕을 하죠. 욕을 쉽게 말하면 막 욕하면서 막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로 끌고 왔냐, 우리가 차라리 이집트에 있었을 것을 막 이러면서, 아니 이집트에는 우리 죽을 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냐? 막 이렇게 할 때 그 백성들 앞에서 너희는 잠잠히 있어서 주님이 하나님 되시는 것을 보아라 하면서 지팡이를 내밀으라고 하셨을 때요. 하나님이 이제 지팡이를 내밀라고 하시거든요. 그때 사실 그거 되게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 봐 해놓고 지팡이 내밀었는데 아무 일 안 일어나면요, 이거 뒤에 있는 사람들이 <laughs> 진짜 모세를 깔아뭉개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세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너희는 잠잠히 가만히 있어서 주님을 봐라 하고 자, 봐 <laughs> 해놓고 지팡이를 내밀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생긴 거죠. 사실 모세라는 사람은 엄청난 사람이잖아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믿음을 가진 사람일 것 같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그리고 있지 않아요. 성경이 그려내는 모세는 사실은 되게 연약한 사람이에요. 믿음도 그렇게 막 좋지 않고, 그게 우리인 것 같아요. 우리의 모습이 만약에 모세라는 사람이 진짜 막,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까 뭐 아론도 말씀드렸지만 그건 뭐 믿음보다는 성향인 것 같아요. 성격에 따라서 그냥 한번 그냥 믿기로 했으면 막 불도저처럼 가는 사람도 있어요. 만약에 모세가 그런 사람이었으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 그런 사람만 쓰시는구나. 그리고 그것만이 옳은 신앙의 모습이구나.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건 한번 믿음 주셨으면 막 불도저처럼 그냥 다 믿음으로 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못하는 건 나는 정말 이 뭐랄까요, 싹수가 안 됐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첫 번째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민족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모세가 얼마나 연약했는지, 그리고 그 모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꾸준하게 끊임없이 모세와 함께 하셨는지를 보여줘요. 오늘 우리들도요, 여러분 중에는 막 성향이 막 <laughs> 이렇게 그 아론이나 또는 바울 같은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그냥 한번 믿기로 한번 변화 딱 받으면 그냥 막 끝없이 불도저처럼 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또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연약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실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함께 하시면서 의심하는 우리를 통해서 믿음을 가지게 하실 거예요. 우리는 이 도마 이야기, 예수님의 이 못자국을 확인한 그 도마 이야기를 볼 때 도마는 이렇게 의심 많은 도마, 믿음이 없었다, 뭐 이런 측면을 보지만 사실 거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그 도마를 믿게 하셨다는 거예요. 보여주시고 넣어봐라. 이거 넣어보고 손에 못자국에 손가락 넣어보고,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하나님이 도마한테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야, 넌 그것도 못 믿냐? 너는 필요 없어. 너 제자가, 넌 그러고도 네가 내 제자야? 이러지 않으셨어요. 이거 한번 넣어봐. 만져봐. 여기 만져봐. 괜찮아. 와서 만져봐. 우리에게도 주님 그러실 것 같아요. 괜찮아. 걱정하지 마. 믿음이 없어도 내가 네 믿음을 책임져 줄게. 그리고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자. 말씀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